환수 안 하고 6개월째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얘네들도 환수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설마?
예, 환수 안 합니다.
여기서 계속 기르시는 거 아니고 잠시 여기 원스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우연치 않게 알게 된 수족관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구피부터 대형어까지 기르시는데 환수를 안 하신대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비밀의 방처럼 이렇게 쭉 들어가는데 불 켜니까 수족관이 딱! 이 아로와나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제 손으로 따졌다고 해도 한 60cm 정도 되거든요. 60cm 조금 안 되겠다. 한 55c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아로와나도 지금 무환수로 환수 안 하고 6개월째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예.
1년이 넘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과기가 저면 여과 이거 딱 하나 있어요. 그리고 바닥재 그냥 예, 모래, 자갈류, 작은 자갈류로 한 4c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4cm.
모레.
이 밑에 아마 저건 저면 여과판 있겠죠? 저면 여과판이 한 얼마나 사이즈 될까요? 한 30cm 정도?
30 정도?
예, 한 30cm 정도 저면 여과판 하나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무환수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먹이는 미꾸라지나 금붕어 이렇게 생먹이 주신대요. 그래서 아로와나부터 시작해서 타이거쇼벨, 엘리게이터 뭐 여러 종류의 대형어가 있더라고요. 뭐 주 1회 환수 아니면 뭐 월 2회 환수 이런 식의 주기적인 환수는 아예 안 하신대요. 지금 여기서 지금 장사하신 지가 이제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한 10년 됐어요.
여기서 10년 정도?
예.
아, 그럼 이 물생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사장님은 한 30년 됐고, 저는 한 15년 정도 됐어요.
예, 15년 정도?
예.
아, 그러면 사장님께서 30년 동안 가람에서 사업을 하신 거예요?
예, 신천에서도 하시고.
신촌?
예.
잠실 옆에.
예. 신천역이.
아, 신촌, 저 마포 신촌이요?
예.
그럼 평생 물생활 하셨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러니까요.
<laughs>
평생 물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진짜 약간 감으로 이렇게 <laughs> 무환수로. 그럼 먹이는 생먹이로 먹이시고 사장님이 이제 수족관 운영 경력이 한 30년 되시다 보니까 물도 감으로 잡으시고 그냥 감으로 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폐사율이 거의 없어요?
예.
아, 그렇구나. 이 친구들도 지금 무환수로 저면 여과 여기 하나 놓고 무환수로 이렇게.
예. 예. 구피처럼 이렇게 신경을 그렇게 많이 안 써도 되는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예.
오히려 구피가 약간 폐사율이 있고 이 친구들은 뭐 거의, 아, 얘네들도 생먹이 주신가요?
예, 맞아요. 그렇죠.
타이거쇼벨?
예.
아, 얘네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예.
인디언 나이프의 고대어, 그쵸?
예.
약간 칼처럼 생겨가지고 나이프, 예.
눈이 다이아몬드식으로 생겼어요.
아, 이 친구도 아까 금붕어 생먹이 먹이는 거 보여주셨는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저면 여과 하나, 그 다음에 스펀지 하나.
예, 예, 맞아요. 예, 스펀지 여기 하나.
근데 저면 그 지금 여과력조차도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무환수 이렇게 깨끗하게, 물이 지금 엄청 깨끗한데 지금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
예, 예. 전에는 이런 거를 많이 했어요. 측면 여과를.
측면으로.
예, 거의 측면으로 했는데, 이제 전기비도 많이 들고, 예, 그래서 시설이 좀 노후가 됐잖아요. 그래서 불날 염려도 있고 해서 저면여과를 바꾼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저면은 브로 하나 딱 쏘면은 다 그냥 되니.
예, 예,
여과기도 따로 그렇게 뭐 관리는 안 하시고 그냥 무환수로.
예.
혹시 여기 조명은 얼마나 키세요? 낮에는 키세요?
조명 거의 한 50% 정도 킨다고 볼 수 있죠. 다 켜지는 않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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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볼 때, 손님들이 찾을 때 좀 켜주기도 하고 그러지, 다 켜는 건 아니에요.
아, 50% 정도만? 네.
50% 정도.
여기 이렇게 오스카들 있는데 여기도 지금 분리된 단지 여과기 하나, 그리고 스펀지 여과기 하나, 그렇게 하고서 지금 오스카들 여기서, 예, 이거는 이제 지금 여기서 계속 기르시는 거 아니고 잠시 여기 보관 중이라고 아까 사장님께서 그러시던데, 네.
예, 스펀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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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물론 수족관에서 여과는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과가 출수량도 너무 작고 에어호스랑 분리되어 있는 여과기도 있더라고요. 주기적인 환수는 없고 때에 따라서 1년 6개월에 한 번씩 저면 여과판을 청소를 해주신대요. 얘네들은 뭐 얼마나 오래 있어요? 여기 있으면은 판매가 언제까지요?
한 달, 아, 보름 정도?
보름 정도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아, 보름 정도 되면 다 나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아, 그럼 얘네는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얘네들은?
근데 물 청소를 안 해줬어요, 얘네들은 지금.
그래서 아, 그래요?
한 3달 정도 됐어요, 물 청소 안 해준 지.
세 달 정도 여기 환수 안 하시고 그냥 고기 들어오면 넣고, 그러니까 이게 한번 잡히면은 오히려 그 물 버리기가 더 아까워요.
예, 그냥 오면 고기 넣고 넣고, 예, 물이 맞으니까 얘네들이 안 죽고 있으니까. 예, 그렇죠, 맞아요.
네.
예, 맞아요.
몰리들도 있고, 코리들도 굉장히 과밀로 이렇게 되는데 여기도 환수 안 하시나요?
근데 거기는 지금 물 청소한 곳이에요.
아, 언제요?
한 2, 3일 됐을 거예요.
아, 2, 3일 전에 여기는 한번 청소 한번 해주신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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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쇠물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물 색깔이 약간 달라요, 여기는.
예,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얘네들도 환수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설마?
예.
예, 환수 안 합니다.
아예 안 해요, 얘네들도?
예, 우리가 보충합니다.
저면 여과만 하시고?
예, 예.
와. 왜냐면 이게 환수 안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은 그 신뢰가 좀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런 데이터를 좀 쌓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예.
저는 사실 저도 저면 여과기를 써봤지만 저면 여과항은 저산소 공간이 생기기 어렵기 때문에 혐기대사가 이루어지기 어렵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이 수족관의 사례로 미루어 봤을 때는 부분적인 저면 여과판 사용은 무산소 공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저산소 공간을 형성할 수 있고 혐기작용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기 좀 명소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예? 대형어 무환수.
국내 대형어 이렇게 무환수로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요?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사장님 모르겠는데 지금 전화 오래돼가지고 전화번호를 좀 모르겠는데 있어요.
네. 어쨌든 사장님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뵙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제가 감사하죠.
<laughs> 네. 제가 저번에 무환수 원리편에서 설명을 자세히 드렸지만 혹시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혐기대사, 곧 우리 어항 속 물의 문제이자 환수의 이유가 되는 질산염을 어항 밖으로 날려보내줄 수 있는 박테리아의 대사작용은 반드시 혐기 공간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통성 혐기성에 속한 박테리아와 미호기성에 속한 박테리아, 또 우리가 밝혀내지 못한 수많은 박테리아들이 어항 내에 산소가 부족한 공간에서 산소 대신 질산염의 O를 떼서 사용함으로써 질산염을 질소가스로 변화시키고 결국 기체가 되어 어항 밖으로 나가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저한테 질문 주신 것 중에 어떻게 세팅하면 무환수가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제가 답변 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것이, 제가 세팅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다고 해도 그대로 세팅한다고 무환수가 되는 건 또 아니에요. 사실 이 비밀은 물에 있거든요. 이게 약간 코드처럼 딱 맞는 그 시점이 있어요. 집에서 이제 어항 여러 개 운용하신 분들은 아마 약간 느끼실 텐데, 약간 믿을 만한 어항이 있고 그리고 약간 못 믿을 만한 어항이 있어요. 아, 저 어항은 내가 걱정 안 해. 저 어항은 물 절대 안 깨져. 사료 좀 많이 줘도 돼. 어종 뭐 좀 바꿔도 돼. 나 여기 물 믿어. 이런 어항이 있는 반면에 이 어항은 조금만 사료 많이 주면 깨질 것 같고 굉장히 하여튼간 여러 가지로 노심초사하게 되는 어항이 있습니다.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물을 가지고 시작했어도 이 정말 잘 잡힌 물이 있다는 거예요. 이 원리를 정말 정확하고 자세하게 다 밝힐 수는 없지만 요새도 이렇게 국내에서 무환수 연구하시고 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이렇게 인터넷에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혹시 수초 없이도 무환수가 가능할까요? 수초 없이 과밀로는 어떠세요? 제가 본 어떤 분은 알풀 700마리가량을 한 어항에서 기르는데 환수를 안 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수초도 한 폭이 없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carbon dosing, 곧 타가박테리아를 이용한 무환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